오늘 뭐 가장 관심 가는 경기가 기아 삼성 경기와 함께 한화 롯데
그렇죠.
네.
경기였는데 결국 롯데가 5대3 2점 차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음,
경기 초반에는 한화의 분위기였어요.
아, 그쵸.
3대1.
왜냐면 초반에 지금 이제 물론 박세웅 선수가 결과로 보면서 이제 뭐 승리도 가져가고 그랬지만 초반에 박세웅 선수가 좀 고전했거든요.
많이 고전했죠.
그렇죠.
네, 많이 고전해서 그 틈을 조금 한화 타자들이 좀 잘 공략을 해서 한화가 먼저 좀 경기를 쉽게 리드해서 앞서갔죠.
네. 사실 경기 초반에 말씀하신 대로 뭐 초반 박세웅 선수가 좀 흔들렸던 만루 상황에서 심우준에게 내야 안타 그리고 안치홍에게 적시타 맞으면서 3대 0까지 벌어져서 아 오늘은 조금 어렵지 않나 이런 생각도 했는데 요소 요소에 오늘 롯데는 수비가 기가 막힌 수비가 여러 차례 나왔어요.
네. 음. 아.
그렇습니다.
그렇죠. 뭐 내외야 가리지 않고 나오면서 박세웅 선수가 사실 3회에 이미 쉬운 게 2회죠.
네.
네.
쉬운 게 이상의 투구를 했었고 3회를 마쳤을 때 70개가 넘어섰습니다. 근데 6회까지 버텨, 물론 108개라는 많은 공을 던졌어요.
그렇죠.
1차적으로 뭐 박세웅 선수에게 박수를 보냅니다만 말씀하신 것처럼 중요한 순간에 수비의 도움, 아까 말씀한 내외야 가리지 않고 한 4차례 정도 기억이 나고 있는데요.
네.
그 모습이 나오면서 박세웅 선수를 버티는 그런 버팀목 역할을 해준 거죠.
사실 대충만 봐도 노시환의 장타성 타구를 손호영 선수가 다이빙 캐치, 3루 쪽
네.
그렇죠, 그렇죠.
빠져나가는 거 다이빙 캐치 잡았죠.
맞아요.
음.
그리고 외야 쪽으로 윤동희 선수도 다이빙 캐치에서 잡았죠.
윤동희 선수. 네.
4회 또 최재훈 번트를 나승엽 선수가 슬라이딩 캐치에서 잡으면서 거기서 달아나지 못한 한화가 굉장히 찜찜한 분위기 속에서 경기를 가져갔거든요.
맞아요. 네. 맞아요. 그런 호수비가 사실 뭐라 그러지?
어,
맥을 끊는?
맞아요.
그렇죠.
네, 그런 역할을 자주 하는데 롯데가 오늘은 수비가 조금 탄탄했다. 좀 이렇게 보였습니다.
그리고 전 특히 나승엽 선수가 지난해보다 더 수비가 진일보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네.
이 내야수들의 원바운드 송구도 예전에 약간 잡을 때 불안감이
맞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느껴졌는데 최근에는 정말 안정적으로 이렇게 처리해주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거든요.
예.
그러면서 뭐냐면 저희가 지난해도 마찬가지고 시즌 초반만 하더라도 롯데가 그 내야 수비에서 좀 불안한 모습 이런 걸 여러 차례 노출을 하고 그게 또 패전으로 이어지는 그런 모습이 여러 차례 있었거든요.
그렇죠.
근데 지금 시즌이 거듭되고 경기가 거듭되면서 점점 점점 그런 모습이 사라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은 지금 순위가 말해주듯이 롯데 분위기를 반영하는 것 같습니다.
네. 황성빈 선수 부상 어떤지 궁금해 하시는데 그렇게 큰 부상 같지는 않던데
네.
네.
네, 맞아요.
경기 후반에 더그아웃에서 모습이 보였어요.
네.
네, 뭐 팔꿈치 쪽에 이제 맞았는데 황성빈 선수는 아마 제가 볼 때 본인이 이제 생명력은 스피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도루를 많이 뛰는 선수는 사실 그런 걸 잘 안 착용하고 또 특히 황성빈 선수는 번트도 많이 되고
그렇죠.
네.
일루로 뛰는 선수니까 보호대 착용을 잘 안 해요.
맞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그쪽에 이제 팔꿈치 쪽에 맞아서 상당히 고통스러워하고 김태형 감독이 빠르게 판단해서 경기에서 뺐는데 글쎄요, 보이는 모습은 큰 부상으로 보이지는 않았었습니다. 네.
네.
경기 그 후반 보니까 뭐 중계 화면에도 잡히고 이런 거 보면
네.
네네네.
그렇게 막 심각한 부상은 아닐 것 같네요. 네.
그렇습니다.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다행이죠. 네.
네.
될 것 같고요.
네.
오늘 경기에서 또 하나 눈에 띄었던 것은 롯데의 불펜 투수들. 오늘은 1이닝 이상 던진 선수는 김원중밖에 없고 다 아웃카운트 하나 두 개로 잘 마무리를 지었는데 사실 거의 막판까지 한 점차 승부였기 때문에 불펜 운영도 굉장히 중요했던 오늘 하루잖아요.
어, 네.
오늘은 이제 김태형 감독의 매직이 이
네.
음.
불펜 투수 교체 타이밍에서 기가 막히게 맞아떨어졌던 것 같아요. 김상수 선수 아웃카운트 하나 딱 잡았는데 바로 이제 누굽니까?
네,
정현수 선수.
정현수 선수를 또 투입을 해서 정현수 선수가 또 잘 잡아냈죠.
정현수로.
그 다음엔 정철원 선수.
네.
음.
정철원 선수가 투아웃 잘 잡았습니다만 그 다음에 주자 2명
네.
네, 볼넷으로.
내보내면서 불안해지니까 또 바로 거기서 김원중 선수를 8회 2, 4후에 올려서 완벽하게 막아내고, 그러니까 그 요소 요소 이 투수를 바꾸는 타이밍이 아주 절묘하게 맞아 떨어지면서 불펜 투수가 단 한 점도
본래. 음. 네.
그렇죠.
한화에 요즘 불타오르는 타선을 잠재운 거죠.
네.
네.
그러면서 김원중 선수는 통산 140세이브까지 달성을 했습니다.
음.
네. 자,
롯데가
음.
네.
일단은 1승 1패를 만드는 경기를 했고요.
네. 이 롯데한테는 이 1승이 조금 많이 이 뭔가 이 팀의 분위기가 올라갈 것 같은 게 8연승을 하고 있던 한화를
네. 오. 그렇죠.
그러니까요.
이겼단 말이에요.
그렇죠.
8연승의 한화를.
네. 네, 8연승의 한화를 이기고 그리고 롯데는 아직 그 위쪽에 순위가 랭크돼 있기 때문에
네.
그렇죠.
네.
이 승리는 되게 롯데가 분위기를 탈 수 있는 그런 승리라고 좀 보여졌어요.
네.
네.
아, 그렇죠. 뭐 순위가 말해주듯이 롯데가 지금 계속해서 5강권 이내에 있는 성적이고 이런 상황이 그대로 좀 분위기에 반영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네. 음.
또 하나는 윤동희 선수가 2군에서 올라온 이후에 이제 방망이가 돌기 시작한다.
그렇죠.
예, 오늘도 잘 던지던 류현진 선수에게 처음으로 물꼬를 튼 홈런을 친 선수가 또
어우.
맞아요.
윤동희 선수였었고,
윤동희였어요.
네.
네.
나승엽 선수 아까 수비 칭찬을 했었는데요. 오늘 나승엽 선수는 단 1안타밖에 없었습니다만 그 1안타가 바로 역전타를 쳤기 때문에 또 의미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아, 지금 계속 말씀하시네요.
네.
전민재.
네네네.
전민재 선수 17경기 연속 안타. 아, 진짜 대단한 것 같아.
어, 야.
확실히 이제는 그 박승욱, 노진혁 이런 선수 이 두 명의 이름을 언급이 아예 되지도 않고 있어요.
네. 네.
이제는 전민재의 시대다.
네, 이제는 그냥 전민재예요.
네.
전민재. 롯데 유격수는 전민재예요.
리그 유일의 4할 타자.
네.
아, 그렇죠. 사할 칠 거라고 누가 생각을 했겠습니까? 정말 이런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런 트레이드의 성공 사례가 많이 나와야 돼요.
와.
그럼요.
네.
딱 사흘이네요.
네.
야, 근데 OPS 0.948이에요.
와.
948. 아, 대단합니다.
와, 이 선수가 물론 타율이 높아서 그런 것도 있습니다만 사실 장타자는 아니잖아요, 전민재
맞아요.
네.
선수가. 그런데 OPS가 지금 9가 넘는, 0.9가 넘는다?
와.
이거 대단한 기록입니다.
네, 대단한 것 같아요.
예.
일단은 작년에는 그 시즌 초반에 손호영을 트레이드해서
맞네요.
그러니까요.
롯데가 히트 상품을 만들었는데 올해는 두산에서 영입한 이 전민재 선수가 새로운 히트 상품이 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갑자기 뭐 김태형 감독이 정말 선수 보는 눈이 날카롭다 막 이렇게 칭호를 하시는데 뭐 손호영 선수에 이어서 연속으로 지금 성공 거둔 야수가 나왔기 때문에 충분히 그런 말씀 들을 만할 것 같습니다.
네. 어.
네.
아, 노진혁 선수.
댓글창에 노진 누구요?
누구요? 네. 노진 누구요?
아, 노진.
네. 네.
내일 저 두산,
노마진. 네.
어.
잠실에서 두산과 롯데거든요.
아,
예.
아, 이제 거기는 다시 그럼 또 김민석 선수가 복귀했잖아요.
그렇죠.
그러네요.
그럼 이제,
진검승부.
이번에는
예, 아, 이번이 이제 트레이드하고 이제
진검승부죠.
네.
제대로 붙을 수 있는.
여기 정철원, 전민재 다 있고.
아,
예.
아, 그러네요.
네.
저쪽에는 추재현 선수가 지금 부상으로 빠져 있는 것
네,
네.
같아요.
추재현 선수가 빠져 있는데 이제
예, 대신 김민석이
그러네요.
김민석이 있네요.
있고.
재밌네요, 그것도.
볼만한 대결 내일 저녁 6시 30분이고요.
네.
데이비슨과 최원준이 선발로 예고가 돼 있습니다.
네.
네. 아, 평일 만원 관중. 아니, 관심이 많았어요, 이 경기가.
그렇죠.
네, 이 경기가 워낙에 이제 두 팀이 뜨거운 팀이었고, 더군다나 이제 상대 한화도 이제 연승을 계속하고 있었고, 롯데도 지금 잘하고 있었으니까.
네. 그렇죠. 그리고 사실 오늘 투수 매치업도 다 이제 국내 투수 에이스들끼리의
음. 네.
그렇죠.
맞대결이었었잖아요. 아, 그렇기 때문에 정말 관심을 안 가질 수 없는 경기였습니다.
네.
네.
한화 입장에서는 류현진 선수가 선발 8연승을 마감했기 때문에 상당히 좀 아쉬움이 클
네.
음.
텐데, 점수가 조금 더 지원이 됐으면 좀 더 편한 경기를 했을 텐데 하는 아쉬움은 좀 들 것 같아요.
음. 네. 왜냐면 초반에 아까도 얘기했지만 박세웅 선수가 그렇게 좀 좋지 않았기 때문에 한화이글스가 좀 그 5회 이전에
네.
네.
흔들리는 박세웅 선수한테 조금 더 뭔가 공략을 좀 했었으면 아마 한화는 경기를 좀 뒤에선 좀 쉽게 할 수 있었을 텐데 그래도 박세웅 선수가 위기에도 계속 계속 잘 막아내가지고 좀 이제 네, 경기가 그렇게 흘러갔죠.
음. 그렇죠.
그렇습니다. 한화 입장에서 좀 아쉬웠던 건, 3대4 한 점을 뒤지고 있는 8회 초에 1사 1, 3루 상황에서 정보근 선수의 조금 짧은 좌익수
아,
네.
플라이였어요. 그러니까 그 타구에는 사실은 3루자가 홈에 오기 좀 어렵다고 봤는데 이 공을 잡은 좌익수 이원석이 홈에 공을
그렇죠. 네.
다이렉트로.
던졌는데 이게 백넷을 향해 갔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흥미로운 게 사실 이제 3루자가 레이예스 선수였습니다.
네.
음.
그리고 공이 체공 시간이 꽤 있었기 때문에 이원석 선수가 또 이제 그 대주자로 들어갔다가
네.
그렇죠.
수비까지 들어간 거잖아요. 그리고 이원석 선수가 원래 수비 능력이 나쁜 선수가 아닙니다.
음.
뒤에서 본인이 또 도움닫기까지 해서 잡았는데 사실 레이예스 선수가 제가 그림을 정확하게 못했는데요.
네.
페이크 동타도 거의 취하지 않고, 그러니까
네, 거의.
맞아요.
워낙 짧았기 때문에 했는데
네.
네.
이거를 너무 강하게 송구를 해서 정보현 포수였었죠.
음.
정보근 포수.
네.
정보근 포수가, 아, 정보근 포수가 아니죠.
아니. 네, 네.
저기, 예,
정보 선수가 쳤고.
정보근이 쳤고.
최재훈 선수가
네.
네.
이거를 또 잡을 수가 없었어요.
네.
맞아요.
순간 너무 빨라가지고 옆으로 조금, 아, 그때는 이전 포수로
음.
이재원으로 바뀌었어요.
바뀌었군요. 예.
예.
이거를 잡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한 점을 더 준 게 뼈 아프게 다가왔습니다.
맞습니다.
예.
네.
그러면서 이제 5대 3이 된 거거든요.
네, 네.
네, 레이예스 선수가 아니라 맞아요. 한태양 선수로 대주자.
아,
아, 맞네요.
네.
대주자.
대주자도 바꿨네요.
네.
예.
근데 이거는 제가 볼 때 거의 들어온다고 생각하기도 어려운데 황성빈 선수 제가 볼 때는 어려웠을 것 같고 우사인 볼트 정도 돼야지 들어오지
네. 아, 우사인 볼트요?
네.
않을까. 예. 그러니까 스타트 끊기 어렵다는 얘기죠.
그쵸.
사실 뜨자마자 저희 다 이거는 못 들어온다.
네, 못 들어온다.
이건 못 들어온다.
예.
예.
이건 못 들어온다 이랬는데 그걸 차라리 커트맨한테 주거나 아니면은 뭐 안전하게 뭐 원바운드 정도로 이제 홈에
그렇죠.
그렇죠.
좀 싸줬으면 점수를 안 주고 이제 한 점 차로 이제 그 다음으로 갈 수 있었을 텐데 그게
네.
그러니까 정말 승부하듯이 던졌어요.
이제 예, 승부하듯이 이거는 거의
그럼요.
예.
동점에 3루자가 들어가는 느낌으로 이제 홈에 던져주니까 그러다 보니
맞습니다.
네.
공이 빠지고 이제 실점하는 상황까지 벌어졌죠.
예전에 롯데 서말구라는 선수가
그러니까 저도 그 생각이 나가지고 그 말씀 드리려다가 한 소리 들을까 봐.
모르시죠, 잘? <laughs> 네, 옛날에 서말구라는 선수가 있었어요.
예. 예.
네.
예.
육상하던. 네.
네.
우리나라 그 당시 100m 기록 보유자인데
기록 갖고 있었어요.
네.
예, 꽤 오랫동안.
경기에 출장을 못 지킨 게 너무 아쉽죠. 예.
그렇습니다. 예, 이원석 선수가 좀 아쉬운 수비를 하면서, 예. 그래서 조금 여유가 있었다면 중계 플레이를 했어도 됐는데.
네.
그게 맞아요.
네, 그게 정석이었던 것 같아요.
아까 정말, 예, 질롱 PD님 말씀하신 게
네.
<laughs> 그죠?
맞아가지고 커트맨에게 던졌으면도 충분한 상황이었었죠.
네. 어차피 거리도 짧았고 뛸 거리가 아니었기
네.
예.
때문에 그냥 커트맨한테 넘겨서 빨리 그냥 끝났어야 되는데.
그러니까요.
네.
근데 저도 제가 이제 그 순간 본인도 큰 실수라는 걸 당연히 인지를 했어 그렇겠습니다만 얼굴이 하얗게 질린 듯한 이원석 선수가 이 한 점이 얼마나 중요하다가 너무 알고
음. 그렇죠.
그럼요.
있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조금 9회 김원중 선수가 이미 8회 2, 4, 5에 올라와서 맞고 내려갔습니다만 조금 더 마음 편하게 9회 마운드에 올라갔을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스팅스님 <laughs> 전준우 선수 3대 왜 떴을까?
아, 3루에 <laughs> 그때 아웃됐죠.
그쵸. 그 상황에 좀 이제 전준우 선수 3루에서 아웃이 돼서 이닝이, 이게 뭐야 이러면서 끝나는 상황이 됐죠.
예.
아, 근데 감안해 주셔야 돼요. 전준우 선수 사실 자세히 보시면 안타라고 생각하고 스타트를
예.
<laughs>
끊었어요.
예.
아,
예,
아, 처음에 예, 스타트를.
여기까지. 아.
끊어갖고 2루를 가고 있는 중이었어요. 근데 잡히면서 1루로 다시 되돌아옵니다.
아.
예.
다시 되돌아왔다가 <laughs> 공이 다시 빠졌잖아요.
예.
2루까지 갔다가 2루에서 다시 3루가 아웃된 거죠.
네.
아니, 근데 전준우 선수가 롯데 베테랑이고 지금 어떻게 거의 팀 리더 역할을 하고 있잖아요.
진짜 고생했습니다. 네.
하고 있는데 저는 가끔씩 펜스 플레이 할 때라든가 이런 거 보면은 그냥 선수 힘들 때 웃음을 주려고 베테랑의 총대를 매나 가끔 이렇게 몸개그를 해줄 때가 있습니다.
아, 네네. 아, 그냥.
전준우 선수가.
아, 네. 네.
예, 나쁜 얘기 아닙니다, 이건.
네.
네.
저희 크보 오프너에서는 송재우 위원이 그런 역할을 좀 해주고 계십니다.
네.
네.
그런가요?
네.
아닌가요?
<laughs> 네.
<laughs>
네.
아, 충분히 하고 계십니다.
아, 그럼요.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사직 경기 한화와 롯데 경기까지 살펴봤고요.
네.